바로 그때 어떤 사람들이 와서 빌라도가 갈릴레아 사람들을 죽여 그들이 바치려던 제물을 피로 물들게 한 일을 예수님께 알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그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러한 변을 당하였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레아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처럼 멸망할 것이다. 또 실로암에 있던 탑이 무너지면서 깔려 죽은 그 18사람. 너희는 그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큰 잘못을 하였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밭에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심어놓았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 그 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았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포도 재배인에게 일렀다. 보게, 내가 3년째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달렸나 하고 찾아보지만 하나도 찾지 못하네. 그러니 이것을 잘라버리게. 땅만 버릴 이유가 없지 않는가. 그러자 포도 재배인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주인님, 이 나무를 올해만 그냥 두시지요. 그동안에 제가 그 둘레를 파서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는 열매를 맺겠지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모세가 끌린 건 불 붙고 있는 떨기나무입니다. 원래는 떨기, 그러니까 우리 왜 이 성묘 같은 데 가갖고 이제 이 배 놓잖아요. 풀섭들. 그러면 그게 이제 겨울 지나고 나면 바싹 마르지 않습니까? 그 불 댕기면 어때요? 순식간에 타죠. 그래 지금 경남 산천에도 불나 있고 의성에도 불나 있고 난리 북새통입니다. 그죠? 그런데도 여기 근처에도 철딱서니 없이 또 불 지르고 있고. <laughs> 사람이 불이라는 걸 자기가 통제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하죠.
바람 한 번에 순식간에 번지는 게 불입니다. 티끌 하나가 상상하지 않았던 곳까지 멀리 떨어져서 거기 불이 나면 통제가 안 되죠. 그래서 원래 이 떨기나무라는 건 바싹 말라있는, 그래서 불이 붙으면 순식간에 타버리고 말아야 하는 존재인데 불이 계속 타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에 이끌리는 이유는 불타는 떨기나무를 볼 때입니다. 원래 사람이 선할 수 있습니다. 악한 사람조차도 선을 흉내낼 수 있어요. 근데 그 선이 꾸준하지는 못합니다. 자기가 달성하려는 목적을 위해서 잠깐 선한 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선이 본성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잠깐 누군가에게 친절한데 그래서 그 사람하고 같이 지내보면 곧 그 사람의 밑바닥이 드러나죠. 선하지 않은 사람인 겁니다. 빼쪽하고 못된 사람인 경우가 있죠. 근데 어떤 경우에 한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은 어제도 친절하고 오늘도 친절하고 또 시간이 지났는데도 예를 들어서 뭐 정말 복음의 열정에 잠깐 사로잡힐 수 있죠. 근데 그러다가 보통 이제 새 신부가 그렇습니다. <laughs> 서품 금방 받고 남아 막 성령의 열정에 막 불타오르거든요. 예. 그래갖고 막 처음에는 신자들한테 막 하느님에 대한 열정을 가르치는데 한 3개월 지나마 팍 식어봅니다. 와, 지 뜻대로 안 되거든. 교리교사들이 뭐 어디 지 말 듣나? 툭하면 청년회하고 교리교사하고 붙어갖고 막 성질 부리고 앉았지. 예? 주임 신부님은 막 시어머니 맹키로 뭐라 샀지. <laughs> 그러면 낸자 보좌들 모임에 쓱 엄마 아가 막 이 다크서클 쓱 내려와가 내가 일하려고 신부가 됐나 이렇게 쌌습니다. 예. 부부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얼마 갑니까? 둘이 사랑하는 거 많이 가봐야 6개월일걸. 맞지요? 내가 결혼을 안 해봐 모르겠다마는. 근데 이런 불붙는 떨기나무처럼 자신의 신앙의 열정, 선을 꾸준히 행하는 사람을 볼 때 우리는 신기함을 느끼는 거죠. 저 사람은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 궁금증 때문에 다가왔을 때 그 사람도 잘 되고 이 사람도 좋은 사람인 겁니다. 어떤 때는 그런 걸로 꼬실 때가 있습니다. 선교지에 보통 일어나는 일인데 맛있는 거 아니면 뭐 행사 같은 거, 뭐 앞에 자전거, 전자레인지, 냉장고 놔두고 사람을 잠깐 끌어모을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밀물처럼 몰려들었다가 먹을 거 다 떨어지고 나면 썰물처럼 <laughs> 떠내려갑니다.
그게 코로나로 증명됐죠. 그 전까지 성당은 그나마 조금은 그냥 현상 유지가 되어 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코로나라는 계기를 통해서 썰물처럼 빠져나간 신자들이 많죠. 득될 게 없다라고 생각하니까요. 그게 불붙은 떨기나무의 비밀입니다. 요거는 에피타이저였고요. <laughs> 이제 강론할게요. <laughs> 내 혼자 재밌나? 나 여러분 재밌는데. 하나 더 해드릴까? <laughs> 오늘 복음에 나오는 이 열매를 구하고 있는 나무가 무슨 나무입니까? 무화과 나무죠. 근데 그 무화과 나무가 어디 들어있어요? 포도밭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시당초 잘라도 성치 않은 나무인데 봐준 거예요. 한참을 봐준 겁니다. 무려 3년을 기다려준 거예요. 그래서 자르려는 사람도 사실은 정당한 겁니다. 근데 그걸 한 번 더 봐주자고 하는 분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역으로 느낄 수 있는 거죠. 한 해만 더 봐줍시다. 한 해만요. 그러면 열매를 맺겠죠. 하지만 그 끝은 어때요? 그러지 않으면 잘라버리십시오. 자, 오늘 강론의 제목은 주님의 노력이라는 겁니다. 하느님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이라는 건요, 정말 정교하게 짜여진 생태계라서 마치 이 물의 순환 경로 같은 거죠. 증발되어서 구름이 되었다가 떠다니다가 식어서 응결되어서 눈이나 비로 내리고, 또 그렇게 강물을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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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을 다 주고 난 뒤에는 또 어느 순간인가 증발했다가 또 구름이 되어 다니다가 흘러내리고, 이게 자연이잖아요. 그죠? 하느님은 그런 아주 아름다운 세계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그걸로는 당신 성에 안 차. 왜? 이건 그냥 기계장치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사람을. 사람이라는 존재는 이 완벽하게 굴러가는 세상이라는 영역에서 진료를 취한 다음에, 그리고 하느님이 숨을 불어넣어서 그 두 개를 교묘하게 결합해서 만든 존재예요. 그래서 지상의 동물처럼 살아가나 천상의 영적인 자원을 가지고 영원을 추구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존재. 그래서 하느님은 우리 인간에게 당신의 선물을 줬죠. 자유라는 선물입니다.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자유.
근데 그 자유를 지닌 인간들이 하느님을 선택하게 될 때 하느님은 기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애들이 이쁜 게 그거잖아요. 그죠? 얼마든지 싫어 싫어 할 수 있는데 나를 사랑한다 해줄 때 그게 얼마나 이쁜 겁니까? 그거 아니고 원래 자동 프로그램 이마에 단추가 있다마는 게 딱 달려있어. 그 단추 딱 누르면 아, 아빠 사랑해 사랑해, 아빠 사랑해 사랑해. 이거 뭐 재밌습니까? 한 세 번 하면 끝이잖아. 처음에나 신기하지, 그죠? 그거 아니고 사랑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아빠 좋아요 라고 할 때 마음에서 그 따스함이 확 퍼지는 거죠. 하느님은 그런 존재들을 세상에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러면 하느님이 우리에게 유일하게 바라시는 건 뭐겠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자발적으로 창조주인 하느님에게 사랑 고백을 하는 것. 그게 구원입니다. 딴 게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이라는 게 뭐 어디 시험 봐가지고 점수 매겨가지고 니 주일미사 몇 번 나갔노? 5번 중에 3번, 그러면 2번 빠지고 3번 나갔으니까 3 빼기 2는 1. 그럼 니 천국 합격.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이들이 들어가는 곳이 하느님의 나라입니다. 맞겠죠? 그래서 하늘나라 가는 사람들은 다들 하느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나오는 사람들이 아니라 뭐 그야말로 억지로 나올 수 있죠. 미사를 싫은데도 어쩔 수 없으니 뭐 어떤 때는 사람들의 눈치가 비어가지고, 그죠? 먹고 살아야 될 게. 하느님은 사람들을 당신에게로 초대하고 싶고, 그 말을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사람들을 구원하고 싶어 합니다. 구해주고 싶어 해요. 왜? 영원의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이들이 그걸 끊어버린 채 세상을 살아가면 너무 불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거머쥔다 해도 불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래서 사람이 불행할 때가 있는 겁니다. 자, 사람이 구원으로 나아가는 데에서는 두 가지 영역에서 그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는 멸망을 피하는 거예요. 맞겠죠? 다른 하나는 더욱 자기를 정화하고 깨끗해지고 결백해지고 맑아지고 하는 성화의 과정입니다.
이건 제가 누차 설명을 드렸어요. 하나는 정화의 단계고 다른 하나는 성화의 단계입니다. 자, 이 두 번째 몸 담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습니다. 우리 거의 대부분은 죄 지었다가 살짝 뉘우치다가 또 죄 지었다가 살짝 뉘우치다가 남편한테 뭐라 뭐라 해갖고 기분 상하게 했다가 잘못했다고 느끼다가 또 그런 남편 보면 성질을 먹어치랬다가 익하고 앉았는 기야. 그냥 정화해서 왔다 갔다 해. 예. 하다가 운 좋아갖고 하나님 보다가 구원받으면 다행이고, 죄 지은 상태로 그냥 계속 고집 피우고 있으면 그냥 그걸로 끝인 거예요. 오늘 복음의 핵심은 이 두 번째 단계를 설명하는 겁니다. 사순 3주간이기도 하고, 그죠? 아직 사순의 초반부잖아요. 그러니 회개의 메시지가 굉장히 강하게 강하게 이루어집니다. 아직 우리는 많은 경우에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회개가 방향을 바꾸고 뉘우쳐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루어지는 주제가 뭐냐? 죽음이라는 겁니다. 얘들아, 사실 이 죽음이라는 건 양면성을 지니는데요. 이 단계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성화의 단계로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사실은 얼른 세상과의 인연이 맺어지고 정리되어서 하느님 곁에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마치 집에 아이가 두 명 있어요. 한 아이는 그야말로 우리 경상도 말로 저지레지, 예, 온갖 장난질 분탕질 하는 친구입니다. 엄마 있을 때는 엄마 등살에 무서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나가기만 막 크레용 들고 비름박에다가 막 칠해놓고 막 집에 있는 고양이 막 두드려 패갖고 막 피똥 싸게 만들고 막 집에 있는 거 막 접시 막 꺼내다가 다 깨뿌고 막 오만 저지레를 다 해놨어. 그러면 그런 애가 기다리는 엄마와 두 번째 아이, 이 아이는 엄마를 너무 사랑해. 엄마를 너무 사랑하니까 엄마가 어떻게 하면 기쁠까를 항상 고민하고 연구하고 계획하는 친구예요. 그래서 집에 있는 설거지거리 엄마가 미처 다 하지 못하고 나간 거 자기가 일부러 다 해놓고, 또 장난감 어질러진 거 깨끗하게 치워놓고, 또 엄마 좋아하는 허브티 한 잔 탁 만들어다가 엄마 올 시간쯤 돼갖고 막 시계를 쳐다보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자, 이 두 아이의 내면의 상태에서 엄마는 똑같이 오는데 한 친구는 엄마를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안 왔으면 좋겠고, 다른 친구는 엄마 언제 오지? 언제 올까? 아, 이제 몇 초 남았, 아, 이제 3초 남았네. <laughs> 와, 이제 곧 문 열고 오겠다. 이런 마음으로 기다리는 두 아이의 심정처럼 죽음이 느껴지는 겁니다.
빛을 향해 나아가는 이에게 죽음은 오히려 기다림입니다. 너무 설레고 내가 하느님을 뵙게 될 때 얼마만한 기쁨이 있을까 기대하게 돼요. 지상에서 너무 이 하느님의 열정으로 살아가면서 수난과 고통을 많이 당했어요. 말도 안 되는 핍박과 박해, 무고도 당하고. 이 영화 바울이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저는 그 영화에 딴 건 다 모르겠어. 마지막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에요. 바오로 사도가 왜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면서 막 돌아다녔지 않습니까? 그런 가운데 이제 막 가정집에 막 그리스도인 부모를 잡아 끌고 가면서 애들이 눈물을 줄줄 흘리고 데리고 가지 말라고 하는데 걔들 다 죽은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항상 그걸 죄책으로 삼고 있었는데 그 뒤에 회개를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난 뒤에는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한 뒤에 이제 달릴 길을 다 달렸다라고 표현하는 바오로 사도잖아요. 그러면서 영화의 맨 마지막 장면에 바오로 사도는 순교하거든요. 목이 잘려서 그 목이 세 번 통, 통, 통 튀어서 거기 그때마다 샘이 솟았다 해서 트리폰타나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게 바오로 사도는 목이 잘려 죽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에 장면이 바뀌면서 자신이 박해했던 이들이 바오로 사도를 기다리고 손을 내밀고 있다가 너무 기쁘게 그 바오로 사도를 반겨서 함께 손을 잡고 빛의 나라로 나가는 거예요. 너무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몰라. <laughs> 나 혼자 그런가? <laughs> 나는 하여튼 그런 거 기다리거든요. <laughs> 딴 거 기다린 거 이제 뭐 있겠으면 내가 처자식이 있나 뭐 딴 게 있나, 그죠? 여기서 뭔 영화를 보겠다고 이제 남아있는 거는 예비자분들 열심히 가르치가 낸자 신앙인으로 정말 기쁨을 누릴 때 그 기쁨을 내가 대리해서 만끽하게 될 거고, 예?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그죠? 하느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내가 여러분들에게 전한 것이 약간이나마 도움이 되어서 훗날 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반대로 죄지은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죽음이란 건 어떤 느낌일까요? 두려움인 겁니다. 누가 죽는다는 소식을 들을 때 어머야, 나도 그래 죽는가 아이가. 우리는 참 미래에 대한 계획이 창창하거든요. 예. 특히나 뭐 요즘 100세 시대, 100세 시대 하잖아요. 예. <laughs> 근데 그 100세 시대의 주안점을 전부 다 세속에만 두었으니 어떻게든 생명을 연장하고는 싶은데 죽는 건 너무 두렵게 되는 겁니다. 갈수록 더 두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미에서 선교사로 살다가 한국에 왔을 때 이 둘의 격한 차이를 느끼는 게 뭐냐? 남미에는요, 죽음이 가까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집에 누가 아프잖아요. 그럼 어디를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집에 오면 누워있어, 그 사람이. 끙끙 앓으면서. 그럼 가족들이 와서 어떻게 해요? 보살펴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뭘 배워요? 아, 사람은 아프고 늙고 어느 순간엔 죽는구나 하는 걸 너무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근데 현대 한국에 들어와서는 뭐가 느껴진지 알아요? 죽음의 향기가 나는 모든 것들을 싸말아서 격리시켜버립니다. 아프면 병원, 늙으면 병원, 장애인들은 시설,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떠냐? 보면 다 그냥 고만고만하게 건강한 것 같아. 근데 <laughs> 꼭 그렇지도 않아요. 예. 저는 어르신들하고 식사를 가잖아요. 여러분들을 의식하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제가 듣고 있는 수많은 대화의 거의 60% 이상이 어디 아프다는 소리 하십니다. 아이고, 내가 어디 아파, 허리가 아파가, 막 다리가 아파, 눈이 침침해가, 귀가 안 들려가. <laughs> 실제 교회에서 안에서도 그렇고요. 예. 나는 그냥 뭐 당신은 가볍게 얘기하시길래 나도 가볍게 얘기했더니 가만히 있어. 어르신 기어없습니까? <laughs> 안 들린대. 예. 주님의 기도 한번 하세요. 갑니다. 예. 죽음에 대한 소식은 우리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게 만들고 가던 길에서 멈추라는 경고장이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죄가 더 많아서 죽는 게 아니라 하느님은 그들을 통해서 살아있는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선물해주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살아서 누군가가 죽었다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일종의 초대장이 날라오는 거죠. 바로 이렇게 하느님은 가능한 기회를 선물해 주시는 분이지 부당한 분이 아닙니다. 안 죽어야 될 사람을 죽인다든지, 그런 분이 절대로 아니죠. 당신은 언젠가는 열매 맺지 않는 나무를 잘라버리실 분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정의를 바라지 않습니까? 부당한 일 당하면 억울해 죽지 않아요? 이거 내 땅인데 저 사람이 10년간 써왔어. 그걸 나중에 알았는 기라. 그러면 미친 듯이 소송하고 난리 나지 않습니까? 이거 내 끼다! 이거! 돌리내라! 손해 다 갚아라! 막 우리는 10원까지도 다 받아내려고, 그죠? 작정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마저도 올바름과는 관계가 없는 거죠. 진짜 정의는 하느님만이 알고 계십니다. 하느님은 인간의 내면을 샅샅이 읽고 그 안에 어떤 어둠이 존재하고 어떤 빛이 있는지를 알아서 정의대로 집행하는 거죠.
하지만 하느님은 그 마지막 정의 실행의 기회를 최대한 늦추시는 분입니다. 할 수 있는 한. 오늘 화답송에 나오잖아요. 주님은 자비롭고 너그러우시며 분노에는 더디시나 자애는 넘치시네. 죄 짓는 이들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래도 괜찮네. <laughs> 왜? 하느님이 즉각적으로 대응을 안 해. 거짓말 금방 하면, 어릴 때는 왜 거짓말 한번 하는 게 너무 심장 떨리고 하잖아요. 그죠? 한번 하면 막 심장이 막 두근거려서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한 번이 힘들지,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거짓말을 통해서 내가 얻는 이득이 점점 많아지면 이제는 아예 거짓말을 수단으로 삼아버리죠. 그냥 삶 자체가 거짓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이들은 깨달아야 됩니다. 나에게 기회가 선물되었다는 걸 말이죠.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시간은 하느님께서 허락하시는 동안 우리가 성실하게 쓰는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그 훗날 시간에 대한 값을 받아내실 겁니다. 허락된 시간이 다 지나고 나면 결국 나무는 잘리게 될 겁니다. 잘리고 난 뒤에 나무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쓰잘데기 없는 나무는 어때요? 불에 태워버립니다. 하지만 고결한 나무는 어떻습니까? 작품으로 만들죠. 매년의 사순 시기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특히나 우리 어르신들은 더욱더 어찌 보면 똑같은 사순같이 느껴지고 지겨운 시간처럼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보다 먼저 간 사람보다 우리에게는 더 많은 기회들이 선물되고 있는 겁니다. 모쪼록 그 기회를 잘 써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이미 하느님을 항상 바라보고 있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정결해지고 순수해지는 사랑의 상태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